와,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왔나요? 네. 와, 그러면 우리 오늘도 우리를 한 주 동안 이렇게 씩씩하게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을 올려드릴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우리 같이 허리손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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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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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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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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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엄마 새가 짹짹짹짹 아기 새를 안아주듯이 하나님은 제잘제잘 우리들을 안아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만나주시죠. 우리 한 번 더 해볼 건데 이렇게 머리로 하트 같이 만들면서 해볼게요. 엄마 새가 짹짹짹짹 아기 새를 안아주듯이 하나님은 제잘제잘 우리들을 안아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만나주시죠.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꼭꼭 들어주신대요. 우리 모두 다 같이 기도하면서 지내도록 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먼저 도와줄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먼저 양보할게. 사랑하는 내 친구야, 내가 먼저 사랑할게. 내 맘속에 예수님 사랑이 가득가득하니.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먼저 도와줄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먼저 양보할게. 사랑하는 내 친구야, 내가 먼저 사랑할게. 내 맘속에 예수님 사랑이 가득가득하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 두 손 모아요. 오늘 하루 지켜주신 우리 주님께 잠자기 전 무릎 꿇고 두 손 모아요. 오늘 하루 함께하신 우리 주님께 주일 아침 일어나 두 손 모아요. 복 주신다 약속하신 우리 주님께 주일 저녁 무릎 꿇고 두 손 모아요. 복 주시고 은혜 주신 우리 주님께. 우리 친구들 한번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번에 싹튼의 찬양할 건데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싹튼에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튼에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슝슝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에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슝슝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조그맣게 해볼게요. 싹 트네 싹 터요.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슝슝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실 말씀이 어떤 건지 우리 친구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따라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늘에 하늘에 계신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이름이 거룩히 거룩히 여김을 여김을 받으시오며 받으시오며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잘 읽었어요. 헉, 얘들아, 여기 봐요. 헉, 이 친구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뭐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헉, 하나님, 은수 나빠요. 은수를 좀 때려주세요. 오늘 어린이집에서요, 은수가 나 때렸어요. 그래서 내가 으앙 하고 울어버렸어요. 내일은요, 내가 은수를 꼭 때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 주은이 엄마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은이 기도는 없던 걸로 해주세요. 우리 주은이가 나쁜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이 나쁜 마음이 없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우리 엄마는 왜 주은이의 기도가 없던 걸로 해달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바로 주은이 마음속에 이렇게 검정색 하트가 있어요. 이 검정색 하트를 보니까 아, 우리 주은이 마음속에는 아주 속상하고 화난 마음, 그리고 다른 친구가 다쳤으면 하는 나쁜 마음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즐거워하실까요? 아니에요. 다른 친구를 다치게 해주세요, 아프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이 우리와 말씀을 나누시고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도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 주신지 오늘 알려주신대요. 처음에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이름을 불러요. 하나님, 우리 기도 들어주세요 하고 하나님을 불러요. 그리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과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걸 믿는다고 우리는 기도해요. 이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밥 먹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마마마마 밥 먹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해요 라고 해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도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우리 다른 친구가 밉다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때렸다고 해서 하나님 저 친구 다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친구랑 싸워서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내가 어린이집 유치원을 갔는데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한테 이야기하고 친구한테 나를 괴롭히지 말아줘 라고 이야기하고 엄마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 오늘은요 내가 어린이집 유치원을 갔다 왔는데요. 이런 이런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 그 친구가 나를 왜 괴롭히는지 모르겠어요. 내일부터는 나를 괴롭히지 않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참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한테 조잘조잘 제잘제잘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마지막에 기도하고 다 같이 이렇게 주기도문을 하고 예배를 마쳐요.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하나님, 우리 기도 이것을 잘 배우고 우리가 잘 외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는 기도를 잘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